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난 1984년 미국 헐리우드에서 터미네이터라는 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영화 속에서 1997년 인간이 만든 인공지능이 핵전쟁을 일으켜 30억 명이 죽음을 당하고 지구는 기계가 주인이 되는 세상이 됩니다. 그리고 인간들은 기계 노예가 되어 온갖 허드렛 일을 하게 되죠. 이때 인간들을 기계들로부터 해방시키려는 사령관 존 코너가 반기계 연합을 만들어 기계들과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러자 2029년의 어느 날 기계들은 타임머신을 만들어 1984년 존 코너가 태어난 LA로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열연한 터미네이터인 기계인간을 보내어 존 코너의 어머니인 사라 코너를 죽이려 하면서 일어나는 사건들로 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이 영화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특히 터미네이터 2가 가장 큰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지난 2019년에는 6번째 시리즈 영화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이 영화뿐 아니라 주로 미국 헐리우드에서 만들어지는 영화 중에서 이런 지구 종말의 재난 영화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영화 중 많은 영화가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세에 일어나는 전쟁과 재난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2000여 전 당시에는 사도 요한이 보았던 내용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요한 역시 전혀 체험해보지 못한 것을 보았기에 당시 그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밖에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베일에 가려있던 마지막 때의 묘사가 지금의 문명에서는 설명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다섯째 천사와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며 다시 전 지구적으로 엄청난 재난이 밀려옵니다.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황충에 쏘여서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당합니다. 죽음의 천사들이 나타나 남은 사람들의 3분의 1을 죽입니다. 입에서 불과 유황이 나오는 말들에 사람들이 죽음을 당합니다. 저는 그 말들을 보며 탱크를 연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이 격렬한 재난과 죽음의 와중에서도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보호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우리는 교회가 7년 환란 전에 들림을 받아 휴거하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7년 환란을 겪으며 예수님을 구주로 믿은 유대인들과 다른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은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성도에게 축복이요 승리이기 때문입니다. 7년 환란 중이라도 주님을 믿는 성도는 그 믿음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구원의 인을 받았기에 돌보시고 책임지십니다. 그럼에도 기가 막힌 일이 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 믿지 않음으로 죽음을 당하는데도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사랑하시지 않으면 절대 멸망의 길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감사합시다. 기뻐합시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을 소유했습니다. 내일 주님이 다시 오셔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들림받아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삽니다. 언제 주님이 오셔도 반가이 맞도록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내일 주님이 오셔도 반가워 맞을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마다 주님 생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까 고민하고 행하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주일날 주님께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달 후면 이전할 성전 이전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성전 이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성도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